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저녁이고요. 쿠팡이츠를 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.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해서 두 시간 동안 이만 육천오백 원 벌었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짠. 이만 육천오백 원을 벌었습니다. 많이 벌었죠? 시간당 만 삼천 원 꼴이네요. 요즘 너무 추워가지고요. 아, 장갑하고 귀마개를 샀어요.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산 장갑이에요. 한 개만으로는 부족해서 장갑을, 이거를 먼저 끼고 그 다음에 두꺼운 장갑을 끼고 배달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 귀마개는 천 원짜리인데요. 어, 이거 굉장히 따뜻해요. 이렇게 하면은 하나도 귀 안 시려워요. 이제 배가 고파서 밥을 먹을 겁니다. 오늘 저녁 메뉴는 도가니탕입니다. 맛있게 밥을 든든하게 먹어야죠. 자, 이제 도가니탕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냄비에다가 도가니탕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트에서 파는 도가니탕입니다. 요새는 참 세상이 좋아진 게 이렇게 혼자 살아도 도가니탕을 집에서 해 먹을 수가 있어요. 오, 은근히 도가니가 좀 들어있어요. 생각보다는 도가니 양이 좀 들어있는 편이라서 괜찮더라고요. 도가니탕을 넣고 물도 조금 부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쇠고기 다시다 좀 넣을게요. 저는 엠에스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쇠고기 다시다를 좀 넣고요. 음, 역시 쇠고기 다시다를 넣어야 맛있네요. 자, 그리고 대파를 넣어주겠습니다. 혼자 먹을 거니까 그냥 모양 신경 안 쓰고 대충 잘라서 넣도록 하겠습니다. 후춧가루 약간, 저는 후추를 엄청나게 좋아해서 후춧가루를 꼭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. 그 다음에 맛소금. 됐다. 야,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.
이제 도가니탕을 끓이고 있고요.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당면을 넣어주면은 완성입니다. 미리 물에 불려놓은 당면을 넣도록 할게요. 저는 당면을 좋아하니까 좀 많이 넣도록 하, 하겠습니다. 어, 뜨거워. 자, 도가니탕이 끓고 있습니다. 이제 불을 끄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도가니탕은 뚝배기에다 먹어야 또 맛있어 보이죠? 끝내준다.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, 도가니탕이. 자, 당면은 젓가락으로 건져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가니탕 완성! 옆에 김치랑 도가니를 찍어 먹을 소금을 갖다 두었습니다. 야, 맛있겠다. 오늘은 마트에서 산 도가니탕에 밥을 먹는다.
내가 좋아하는 당면.
도가니탕을 먹으면 더 많은 번뇌가 올 걸 알지만 그래도 먹는다. 도가니탕을 먹음으로써 내일 아침엔 더 강한 번뇌가 찾아올 것이다.
야, 어, 당면 너무 맛있어.
하지만 난 번뇌를 즐긴다. 번뇌가 있어야만 번뇌를 해결했을 때 기쁨을 느낄 수 있다. 사람은 누구에게나 고난이 찾아온다. 고난에 휩싸일 땐 괴롭지만 해결하고 나면 홀가분하고 자신의 삶을 돌아볼 여유가 생긴다. 고난을 통해서 사람은 더욱더 강해진다. 번뇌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강해진다.
어우,
그래서 나는 사십이 넘어서도 왕성한가 보다. 이제 번뇌는 내 삶의 일부이다. 번뇌는 피할 수 없기에 즐기기로 마음을 먹었다. 그 어떤 번뇌가 몰려와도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일 것이다.
아, 도가니 맛있다. 음.
음. 음. 아, 진짜 맛있다. 아, 음. 아, 다 먹었다. 와, 어, 맛있어. 아, 든든하고 맛있다. 아, 어, 가성비 짱이야. 잘 먹었습니다.